접수 당일 오전 열 시 큐넷 홈페이지를 보면은 원서 접수 폭주입니다. 내 앞에 있는 인원 천이백 명, 남아있는 시간 사십 분. 듣기만 해도 피곤하죠? 남일 같으시죠? 여러분 얘기입니다. 전기만랩 앤랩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전기만랩이 될 수 있도록 충전기가 되어드릴 합격 커밍순 천랩 피디입니다. 앤랩이 유튜브 채널 첫 컨텐츠로 무엇을 준비할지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요. 유튜브 채널 내 전기기사 실기시험 관련된 유용한 정보를 담은 영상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상황에서 전기기사 실기시험 망하지 않는 방법을 앤랩에서는 준비해봤습니다. 시험을 잘 보는 방법, 시험 당일 준비물, 마음가짐 다 중요하죠. 근데 그런 거는 아까 말씀드린 다른 채널 영상 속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앤랩은 실기시험 망하지 않는 비결을 알려드립니다. 그 첫 번째, 시험 접수부터 잘해라. 여러분, 실기시험 잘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실기 접수부터 해야 되죠. 시험 접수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접수 당일 오전 열 시 큐넷 홈페이지를 보면은 원서 접수 폭주입니다. 내 앞에 있는 인원 천이백 명, 남아있는 시간 사십 분. 한 단계 한 단계 지날 때마다 이런 메시지가 계속 뜨는데요. 뭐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동일한 메시지가 계속 뜹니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서 접수부터 인내심과 끈기가 필요한 상황이에요. 자, 어느덧 시간이 지나서 제 차례가 왔습니다. 그럼 뭘 해야 되죠? 거주지랑 가까운 고사장을 선택해야 됩니다. 왜 그렇잖아요. 저희가 수능을 보려고 모의고사 등 수능 준비를 본교에서 다 하지만 막상 수능 당일 시험 치르는 곳은 어디죠? 낯선 환경 속인 다른 학교에서 시험을 보게 됩니다. 낯선 환경, 낯선 교실, 낯선 화장실 등등 모든 게 다 낯설어요. 그래서 저희는 거리도 가깝고 낯설지 않은 시험 장소를 선택해야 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사십 분을 기다린 후 거주지랑 가까운 고사장을 검색해보니 남은 자리는 두 자리. 오, 빨리 고사장을 선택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시죠? 고사장을 선택하고 카드를 꺼내고 카드 번호를 입력하고 결제를 누르는 순간 띵동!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결제를 하는 사이에 남은 두 자리를 이미 누군가가 결제를 한 거죠. 그럼 뭘 해야 되죠? 다른 고사장을 찾아봐야 됩니다. 근데 어떤 상황이에요? 교통이 불편한 곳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지하철과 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되는 한 시간 반 거리에 있는 고사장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Nope.
듣기만 해도 피곤하죠? 남일 같으시죠? 여러분 얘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자, 이제부터 꿀팁 들어갑니다. 원하는 자리를 얻고 싶다면 카드 결제하지 마시고 가상계좌를 선택하세요. 그럼 마감되기 전에 제가 원하는 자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 처음 들으시죠? 두 번째는 더 대단합니다. 두 번째, 전기기사 실기시험 망하지 않는 비결. 전기기사 실기시험 볼 때 땡땡과 땡땡땡을 꼭 챙겨라. 빠밤. 자, 전기기사 실기시험 최종 합격을 위해 거주지랑 가까운 고사장을 선택했다면 이미 최종 합격의 반은 성공한 겁니다.
Nope.
자, 이번에 실기시험 당일 망하지 않는 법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뭐 계산기 준비해라, 색볼펜 준비해라. 어, 지겨워. 저희는 이런 정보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망하지 않는 법을 알려드려요. 필기 CBT 시험 볼 때 연습장 필요합니다. 근데 준비해서 가져가도 될까요? 안 되죠. 시험 당일 감독관에게 요청을 하면 과연 연습장을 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주지 않습니다. 그럼 전기기사 실기시험 계산 문제가 많은데 계산 문제는 어디서 풀이를 할까요? 바로 실기시험 시험지 하단에 있는 여백란입니다. 그 여백란에 계산 문제 연습을 하면 되는데요. 그 여백란이 에이포지만큼 클까요?
이렇게? 아닙니다. 전기기사 실기시험은 기사 시험 중에서도 계산 문제가 많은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전기기사 실기시험 문제 여백란은 공간이 좁아서 계산 문제 풀이하기에는 공간이 좁은데요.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하고 그 남은 여백란을 지우고 다시 또 계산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계산 과정을 잘 지우고 다시 계산하기 위해서는 잘 지워지는 땡땡과 땡땡땡을 준비해라 입니다. 그건 바로 연필과 지우개인데요. 샤프는 지웠을 때 자국이 남기 때문에 샤프보다는 연필이 좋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추가 꿀팁 보너스! 빠밤! 전기기사 실기시험 계산 문제는 계산 과정도 써야 됩니다. 답안은 흑색 볼펜으로 써야 되는데요. 그래서 계산 과정을 연필로 먼저 작성하시고 흑색 볼펜으로 그 위를 덮어 쓰시고 그 다음에 지우개를 깨끗이 지우면은 답안이 작성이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하기 위해서도 지웠을 때 자국이 남는 샤프보다 연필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전기만랩 앤랩이었습니다.